안녕하세요. 정선 꽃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정선군 남면 무릉리 민등산 인근에 있는 개울이 있고 나홀로 토지 1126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민둥산이 있고요. 영월 방면, 태백, 사북 방면, 화암면 방면으로 올라가다 보면 우측으로 들어가는 나홀로 토지 1126평 3,900만원 토지입니다. 요렇게 보면은 뭐 니은자 모양의 토지인데요. 요 밑에 부분, 이 밑에 부분 한 400, 한 70여 평 정도는 약간 경사가 있고 농막도 올릴 수 있고 농사 줄 수 있는 토지인데, 나머지 요 위에 있는 토지는 경사가 좀 있고 자작나무를 심어놔서 여기는 뭐 약초 재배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나머지 이 밑부분을 활용을 해서 농막도 올리고 약간의 밭도 짓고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계곡의 물은 요렇게 요렇게 흘러나오고요. 토지 앞을 지나서 요 밑으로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곡의 수량은 지금 현재 많지는 않아요. 정말 수량이 많은 곳인데 올해는 비가 너무 많이 안 왔나 봅니다. 토지의 부분은 이렇게 해서 저 끝까지 있고요. 요 위로 산으로 경사 있는 부분 요 위로 이렇게 돼 있는 토지입니다. 요 부분이 민둥산 쪽 그쪽 라인이고, 이 포장되어 있는 도로 이쪽 밑에가 토지인데 이 위로는 인가가 하나도 없는 나홀로 토지입니다.
이쪽 화암 쪽에서 사북 가는 도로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이 화암 쪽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있는데 이 위쪽으로는 인가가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입니다. 자, 토지는 요렇게 생긴 토지입니다. 여기 약간 경사 있고 평평한 부분 앞에는 정말 물이 많이 안 흘러요. 정말 깨끗한 물이 많이 흐르던 곳인데 올해는 물이 좀 많이 안 흐르네요. 이 부분 밭까지 이렇게 약간 경사 있고 평평한 부분까지 있고요. 농막 놓고 살기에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토지 윗부분 이렇게까지가 여기 있는 토지인데 자작나무를 심어놓고 약간의 경사가 있어서 여기는 산야초를 심어놓고 가꾸고 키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도로에 접해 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상 정선군 남면 무릉리 민능산 부근에 있는 개울이 접한 1126평 3900만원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 정선꽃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